서울시 광진구에서 가장 싼 공급 이십 평대 아파트 탑텐을 소개합니다. 백 세대 이상, 세대당 주차대수 한 대 이상, 공급 이십 평대, 사 층 이상, 최근 삼 개월 이내 거래가 있는 아파트를 대상으로 순위를 선정했습니다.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른 평형대나 다른 지역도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. 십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에 위치한 강변 우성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이 년에 지어진 총 삼백오십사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강변 우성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십사억 원입니다. 구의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백삼 퍼센트 수준으로 삼 퍼센트 더 높은 가격입니다. 광진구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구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칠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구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한 우성 칠 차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지어진 총 육백이십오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우성 칠 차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십삼억 원입니다. 자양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팔십팔 퍼센트 수준으로 십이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광진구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팔십육 퍼센트 수준으로 십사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팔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한 한강 우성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삼 년에 지어진 총 삼백오십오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한강 우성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십이억 팔천만 원입니다. 자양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팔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십삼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광진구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팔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십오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칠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한 자양 칠 차 현대 홈타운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일 년에 지어진 총 이백오십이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자양 칠 차 현대 홈타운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십이억 팔천만 원입니다. 자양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팔십칠 퍼센트 수준으로 십삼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광진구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팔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십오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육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한 자양 구 차 현대 홈타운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이 년에 지어진 총 백십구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자양 구 차 현대 홈타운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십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. 자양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팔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십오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광진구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팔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십칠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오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자양동에 위치한 자양 오 차 현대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팔 년에 지어진 총 이백칠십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자양 오 차 현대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십일억 구천만 원입니다. 자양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팔십일 퍼센트 수준으로 십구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광진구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칠십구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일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
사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에 위치한 아차산포레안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십 년에 지어진 총 백이십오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아차산포레안 아파트는 최근 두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십억 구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. 구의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팔십일 퍼센트 수준으로 십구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광진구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칠십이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팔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삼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구의동에 위치한 구의새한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 년에 지어진 총 백이십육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구의새한 아파트는 최근 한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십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. 구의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칠십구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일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광진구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칠십일 퍼센트 수준으로 이십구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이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광장동에 위치한 워커힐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이천십삼 년에 지어진 총 이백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워커힐푸르지오 아파트는 최근 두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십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. 광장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육십삼 퍼센트 수준으로 삼십칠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광진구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삼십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일 위에 오른 아파트는 서울시 광진구 군자동에 위치한 일성파크 아파트입니다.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지어진 총 삼백오십칠 세대 규모의 아파트입니다. 일성파크 아파트는 최근 두 건 거래되었으며 평균 가격은 구억 칠백오십만 원입니다. 군자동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백 퍼센트 수준으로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. 광진구 전체 평균과 비교하면 육십 퍼센트 수준으로 사십 퍼센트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채널 구독 후 다른 지역 부동산 정보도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